우아한 식당을 찾아온 전라남도 순천시. 아따, 전라도 왔으면 이것은 꼭 묵어봐야 된단께. 전라도에선 새해마다 꼭 먹는다는 오늘의 우아한 음식.
뭡니까?
오, 맛있겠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에 벌써부터 설레는 이 마음. 국물 안에 숨어있는 건더기를 살며시 들어보니 어라, 이거 닭고기 아닌가요?
닭이 들어있네요.
닭곰탕 이런 건가요?
닭고기 요리라고 하기에는 손님들 먹는 모습이 범상치 않은데요.
오.
아주 입맛이 깔끔하고 속 뱃속에 들어가더라도 부담이 없고 아주 속이 편안합니다.
익숙한 듯 아닌 듯한 비주얼에 정체가 더욱 궁금해지는 오늘의 우아한 음식.
맛있는 닭장 떡국 먹어왔습니다.
닭장 떡국이요?
이름이 특이하네요.
드디어 밝혀진 우아한 음식의 정체는 뜨끈하고 진한 국물 속에 쫀득한 떡국떡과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닭고기의 환상적인 만남. 그 이름하여 닭장 떡국.
아, 맛있겠는데요.
한 입 떠먹는 순간 폭풍처럼 밀려오는 감동. 아, 그런데 닭장 떡국 전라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거 맞나요?
어, 전 처음 들어봤어요.
순천은 오래됐습니다, 이거. 저희 중학교 다닐 때부터 닭장이라는 것이 있어갖고 그때부터 즐겨 찾는 음식입니다.
닭을 간장에다가 요 재 갖고 끓여서 떡국을 넣고 먹는 게 요거 저희들의 별미라고 할까요? 그런 겁니다, 이게.
예전에는 꽁을 넣는데 요즘은 꽁이 귀하니까 닭장으로 해가지고 떡국을 해서 먹어요.
원래는 꽁장 떡국이었겠네요.
잠깐, 원래는 꽁으로 만들었다고요? 유래부터 범상치 않은 오늘의 우아한 음식. 몸보신 제대로 될 것 같은 뚝배기 속 정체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닭장 떡국의 비밀을 밝혀주겠다는 김광순 주인장.
전라도 내륙지방에서만 내려오는 전통적인 음식이에요.
이 닭장 떡국은 원래는 닭이 아닌 꿩으로 만들었었다는데요.
네.
냉장고가 없던 시절 꿩고기를 간장에 재워두었다가 손님이 오면 떡을 넣고 끓여 대접했다고 합니다.
아, 고급 음식이었네요.
하지만 꿩은 잡기가 어려워져 자연스럽게 닭으로 대체됐다네요.
아. 다산 선생의 설명이었습니다.
꿩 대신 닭이란 말이 나온 거죠.
오랜 역사를 가진 전라도 전통 음식 닭장 떡국. 든든한 보양식으로 인기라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봐야겠죠?
네. 닭을 체크합니다.
아, 잠깐! 그런데 닭들의 크기가 하나같이 범상치 않습니다.
어.
일반 육개랑은 육질도 틀리고 식감도 틀리고 우와. 저희 집에서는 토종닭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토종닭.
어머나 세상에, 생닭 표면에 불을 입혀 골고루 지져주는데요. 이유가 뭐예요?
손님상에 올라갔을 때 솜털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이제 그거 제거하는 의미도 있고 또 이렇게 한번 구워서 음식을 하게 되면 고소한 맛이랑 우리가 느끼는 맛이 또 틀려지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세심한 배려.
그리고는 거침없이 토막을 내는 주인장.
아,
이렇게 토막을 내주면 통째로 삶았을 때보다 육질이 쫄깃쫄깃해지고 국물이 골고루 잘 배어들기 때문에 닭고기에 최상의 맛을 낼 수가 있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때 무언가를 넣는 주인장.
아, 뭘 넣죠?
어허, 비법의 냄새가 나는데요.
오, 기름, 기름?
간장 색깔이긴 한데.
이거 한번 뭔지 맞춰보실래요?
예, 저 바로 맞힙니다.
뭔데요?
뭐예요?
이것은 뭐죠?
어?
제가 만든 매실 발효액이에요.
왜 모르네.
아, 매실, 아, 매실
매실.
덩어리로?
닭의 잡내도 없애주고 닭도 부드럽게 해주고.
십 년간 발효했다는 주인장의 매실 발효액.
아니, 십 년이 걸린 거예요?
자신의 비밀 공간을 직접 보여주시겠다는데요.
네. 오.
세상에, 웬 병들이 이렇게 많아요?
우와.
야, 교육 장일만 하네요.
궁금하세요?
오.
알려드릴까 말까? 제가 지금까지 해온 발효액들하고 네. 천연 수제 과일 식초.
이것이 바로 주인장의 세월이 담긴 발효실인데요.
네.
종류도 기간도 천차만별, 직접 담근 여러 발효액들이 진열장에 빼곡합니다. 보기만 해도 그 열정이 대단하죠?
명인 된 지 사 년째 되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발효 명인으로 인정받은 주인장. 따로 이렇게 공간까지 만들어 매일 관리하고 있을 정도로 발효에 진심입니다. 그런데 처음 발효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뭐예요?
남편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거죠. 폐암인데 그 양반을 살리고자 진짜 좋은 음식 개발하고 찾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효소만한 게 없더라고요.
서울 토박이었던 주인장은 남편의 사업 실패로 남편의 고향인 이곳 순천으로 오게 됐다는데요. 부부가 서로 의지하며 산장을 운영했지만 안타깝게도 남편이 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됐답니다.
음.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한 말이 있어요. 평생 아파 누워있어도 괜찮으니까 누워 살아만 있어. 살아만 있어. 그런데 결국 떠나더라고요. 아, 또 눈물 나네요.
음.
방황도 많이 하고 우울증도 오고 그런 상황에서 집에 있을 수가 없어서 해만 넘어가면 차를 몰고 그냥 무조건 도로를 달리다 달리다 또 정신 차려서 다시 집에 들어오고 힘든 부분을 누구한테 말할 상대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 발효에 대해 더 매진한 것 같아요.
누구보다 의지할 곳이 필요했던 시간, 발효를 시작하면서 다행히 지난 슬픔과 아픔을 극복할 수 있었답니다.
발효는 내 마음 같아요. 기다림이 미학이라고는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들여다 봐줘야 되고 관찰도 해야 되고 애기 다루듯이 얼음 만져줘도 주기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정성스런 발효액이 들어가 더욱 특별한 주인장의 닭장 떡국.
뭔가 더 깊은 맛이 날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이렇게 토막낸 토종 딸을 따로 정성스럽게 푹 삶아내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첫째는 핏물, 불순물 제거가 첫째고 이제 그 다음에 고기 육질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하고 있어요.
아, 어머나 세상에, 요렇게 촉촉하게 있기 없기 정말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버리겠는데요? 자, 여기에 대망의 육수까지 듬뿍 부어주면 닭장 떡국 나갈 준비 완료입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에 떡까지 듬뿍 넣어주면 완벽한 닭장 떡국 완성! 신중하게 국물부터 맛보는데요.
진짜 영양 만점 떡국이 되겠네요.
저절로 동공 확장되는 바로 그 맛! 쫀득 쫀득 소리나는 쫄깃한 떡까지 우아를 저절로 부릅니다. 아따, 새해 꼭 먹는 이유를 참말로 알겠단께.
아, 좋다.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야기했 나는.
내가
역시 닭장 국물이 최고.
최고.
자자, 이번에는 닭장 떡국 떡과 국물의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아, 여기에도 비밀이 있나요?
먼저 떡의 비법을 찾아 나선 순천시장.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떡 준비됐어요?
여기는 바로바로 주인장이 삼십 년 동안 꾸준히 거래하고 있다는 떡집인데요.
신선한 떡을 사용하니까 매일 아침마다 시장에 와요.
당일 생산된 떡의 신선함과 쫀득한 식감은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가 없다는데요. 쫄깃쫄깃한 떡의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우, 맛있겠어요.
자, 이번엔 육수의 비결을 알아볼까요? 최소한의 재료로 본연의 맛을 진하게 우려내는 게 포인트. 썰어둔 무와 표고버섯, 대파 등을 넣어주는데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진짜 끝이라고요? 라고 생각한 순간 넣는 무언가. 얼핏 보기에는 간장 아닌가요, 요거?
간장이죠, 이건.
이것도 비법 육수인가요?
색깔이. 어, 그런가요?
제가 직접 집에서 만든 재래 간장이에요. 조선간장이라고 표현하죠.
집에서 만든 간장.
닭장 떡국의 맛을 좌우하는 건 바로바로 이 간장. 팔 년 묵은 간장이라 그런지 색깔부터 진합니다.
어허.
아, 이건 흉내도 못 내겠네요.
직접 발효시켜 숙성했기에 간장 특유의 짠맛은 덜하고 개운함은 더해진 주인장표 재래 간장이라는데요. 발효 명인이 만든 간장이 들어갔으니 그 맛은 말할 필요도 없죠. 명인의 국물 맛, 영혼까지 울리는 깊은 맛에 쉽지 않은데요. 이때 손님들의 젓가락질을 멈추지 못하게 하는 게 또 있습니다. 보는 순간 꼬르륵 소리 나게 만드는 빛깔의 고들빼기.
오우, 쌀.
닭과 떡 위에 살포시 얹어 한 입 먹어주고요.
겨울에 먹으면 보약이죠. 아우.
제대로 숙성된 총각김치도
우와.
아유.
닭고기 위에 얹어 한 입에 쏙.
음, 맛있다.
반찬이 갖가지 다양하게 나오고 자주 바뀌니까 더 자주 와주고 맛있게 먹어요.
명인이라서 우리가 믿고 먹습니다. 네, 맛있어요.
발효 명인의 이름을 건 또 하나의 작품, 바로 주인장표 수제 반찬들인데요.
어우, 너무 맛있겠는데요?
제철 맞은 신선한 갓김치를 만드는 주인장.
어! 어, 갓!
정말 정성을 다하는데요.
이거는 쌀누룩으로 발효시킨 액젓이에요.
야, 쌀누룩 액젓.
아, 여기도 발효액 어머.
소금누룩.
어우, 어우, 진짜 명인은 다르네요.
진짜 발효 음식을 진짜 잘
오.
준비해둔 양념장을 듬뿍 얹어 조물조물 묻혀주는데요.
쓰세요.
어우.
그런데 반찬까지 발효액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나요?
궁금합니다.
이 전라도 음식 젓갈 많이 들어가고 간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맞아요, 맞아요.
네.
또 원하지 않는 손님들도 계시고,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음.
어.
발효시켜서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음.
처음 전라도에 왔을 땐 젓갈이 입에 맞지 않았다는 주인장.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지금은 주인장만의 발효법으로 반찬들도 새롭게 탄생했다는데요.
어우, 김치가 딱 봐도 정말 맛있어 보여요.
특히 발효의 대표 음식으로 손꼽히는 김치는 발효 명인으로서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답니다.
반찬 먹어보고 싶네요.
손님들 닭장 떡국 드실 때 맛있게 드시라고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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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가면서 반찬을 하루에 여섯 가지씩 올려드리죠.
음, 어유 매일 가도 되겠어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주는 발효액이 들어가 더 특별한 주인장표 특제 반찬들. 이 여섯 가지 반찬들과 함께라면 닭장떡국의 맛도 여섯 배 up! 덕분에 손님들의 감탄사는 끊일 새가 없는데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있습니까?
오늘의 또 다른 우아한 음식.
이건 뭐죠?
어? 저 색깔은?
전 이거요.
닭장만 먹고 볶음닭 안 먹고 가면 서운해요.
와, 닭볶음탕.
꼭 드시고 가세요.
슴슴하고 개운한 맛의 닭장 떡국을 맛봤다면, 자, 이번엔 매콤달콤한 양념으로 입맛을 사로잡을 닭볶음탕입니다.
어!
이미 사랑에 빠졌어요.
감칠맛 나는 양념 제대로 배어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환상적인 맛의 세계로 빠져버리게 된다는 닭볶음탕.
색깔 참 곱네요.
오늘 저녁은 바로 이거다. 부드럽게 발라지는 살은 물론이고 쫄깃한 육질의 껍질까지 남김없이 먹어주는 것이 예입니다.
잡내도 안 나고 맵지도 않고 참 맛있습니다.
느끼하지 않고 쫄깃쫄깃하고 뭔가 담백한 깔끔한 맛이 있어요.
이 닭볶음탕엔 또 어떤 비법이 숨겨져 있을까요? 양념장에는 많은 재료가 들어가진 않아 보이는데요. 자, 우선 직접 만든 식혜와 조청, 천일염을 잘 풀어준 다음 메주가루를 탈탈 털어 부어주고
네. 오, 메주가루.
메주가루가 들어갔네요.
매콤한 맛을 위한 고춧가루도 탈탈탈. 이제 농도를 맞춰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음.
이때 뭔가를 꺼내오는 주인장.
사장님, 지금 들고 난 게 뭐예요?
네? 인삼 가루예요.
인삼가루.
인삼가루?
네.
인삼이 들어가요.
생각지도 못한 조합.
닭하고 인삼하고는 궁합이 참 잘 맞, 잘 맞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닭볶음탕 할 때는 인삼고추장을 사용합니다.
그쵸, 그쵸.
양념장 위로 인삼가루를 아낌없이 뿌려주는 주인장.
닭의 잡내도 없어지고 닭의, 닭도, 닭볶음탕의 감칠맛도 더 좋아져서 사용하고 있어요.
초벌해 잡내를 제거해준 닭을 압력솥에 넣고 고춧가루와 다진 마늘 그리고 인삼 양념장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닭볶음탕 역시 많은 재료가 들어가지 않는 게 포인트랍니다.
음, 역시.
그런데 압력솥을 쓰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빨리 하려고?
닭볶음탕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속까지 양념이 쏙쏙 배어들게 하려면은 압력밥솥을 하는 것이 좋아요.
솥으로 쪄내 더 촉촉해진 닭볶음탕. 그릇에 담아주기만 하면 손님상으로 출격 준비 완료!
이야.
닭장 떡국과 양대산맥을 자랑한다는 마성의 닭볶음탕.
아우, 저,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양념으로 손님들은 너도 나도 닭볶음탕 홀릭입니다.
저 양념에 밥 쓱쓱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리고 이에 지지 않는 개운하고 시원한 국물에 닭장 떡국까지.
아, 이거는 저는 아, 어렵다, 어렵다.
닭장 떡국 먹고 건강하게 복 많이 받으세요.
닭장 떡국 먹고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진짜 진심을 담아서 대접해드리고 싶어요.
주인장의 진심으로 더욱 특별해진 오늘의 우아한 음식. 든든한 새해를 기원하며 닭장떡국과 닭볶음탕이었습니다.